27일차. 작은 관심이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빛바랜 메모지 한 장. 돌이켜보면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다니는 동안 나라는 존재는 항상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인 듯한 아이였다. 유난스럽게 말썽을 피워본 적도 없고 공부를 잘한다거나 특별한 재주가 있어 칭찬을 받아본 적도 없다. 학년이 올라갈 때마다 내 이름도 기억 못하던 담임 선생님들의 이름을 나도 잊으며 시간은 흘러갔다. 사실 학교 선생님이란 내겐 어렵기만 하고 괴팍한 어른이었다. 내가 뭘 잘못하기만을 기다렸다가 머리통을 쥐어박거나 몽둥이를 휘둘러대는 사람들이라서 멀리할수록 좋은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굳어갔다. 당연히 공부는 관심 밖의 일이었다. 가끔 이모님이 한 번씩 놀러 오시면 맛있는 과자를 사들고 오시는 것이 반가웠지만 돌아가시고 난 후에는 공부를 잘하던 이종 사촌들 자랑에 공연히 화가 나신 어머니께서 등짝을 얻어맞아 입을 물고 있던 과자를 뱉어낼 뿐이었다. 굳이 잘하는 것이라고는 미루나무에 참매미가 어디 붙어있나 찾아내는 것과 외발로 꽁충꽁충 뛰어다니는 것뿐이었다. 그렇지만 아무도 그 일로 나를 칭찬하는 어른은 없었고 외발로 뛰어다니며 매미 잡은 일이 밥을 벌어먹는데 도움이 안 되는 것을 알고 계신 부모님은 항상 걱정이 많으셨다. 서울로 전학 오면서는 잡을 매미도 없어졌고 친구들 중에 외발로 뛰어다니는 걸 좋아하는 녀석도 없었다. 결국 고등학교에 들어와서는 교실 커튼 뒤에 숨어서 한쪽 볼때기를 책상에 대고 햇살에 떨어지는 분필가루를 쳐다보는 것이 내 일과의 전부였다. 어느 날 책상 위로 뛰어다니면서 도시락 반찬을 빼앗아 먹어가며 극성스런 점심시간을 보내는 학우들을 피해 어디서 굴러다니던 문고판 소설책을 펼쳐놓고 있었다. 무슨 책이가? 어쩐지 갑자기 조용해진다 싶었는데 언제 왔는지 담임 선생님이 내 어깨 너머로 얼굴을 나타내며 경상도 사투리로 물으셨다. 예? 이광수의 사랑인데요. 불이 나게 표지를 들춰 제목을 대답했다. 이 책 좋아하나? 예? 이따 내 좀 보자이. 예? 예. 그것은 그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선생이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 내게 개인적인 관심을 가져준 첫 번째 사건이었다.
학교 교과 공부 외에도 나를 가르쳐주고 격려하려 했던 정진호 선생님을 만나게 된 것이다. 그날 이후 단 한 번도 누구 앞에 진지한 관심의 대상이 되어보지 못했던 나는 내 인생에도 희망이 있을 수 있고 무언가 할 수 있다는 일이 있다는 스스로의 꿈을 지니기 시작했다. 어느 날 선생님은 내가 읽을 만하고 읽었으면 하는 책들을 메모지에 적어주셨다. 무기여 잘 있거라, 인형의 집, 이방인, 금강경, 사회계약론, 우파니샤드 등의 121권이나 되는 책 목록에는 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 읽기에 부담스러운 책들도 포함되어 있었지만 나는 밑줄까지 그어가며 이해하거나 말거나 하나하나 읽어갔고 적어주신 책들을 반쯤 읽었을 무렵엔 나 나름대로 보고 싶은 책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덕분에 지금까지도 다독의 버릇이 남아 자동차 할부금 내듯이 매달 책값에 돈을 쓴다. 책 제목이 적힌 메모지는 오랫동안 주머니에 넣고 다녀서 접힌 자리에 구멍이 뚫리고 색은 바랬지만 오늘까지도 곱게 간직하고 있다. 그때 그분이 무슨 책을 읽고 있는지 묻지 않았다면 내 인생이 어떤 모습으로 달라졌을까 생각해본다. 물론 책 몇 권 더 읽었다고 해서 더 고결한 품성을 지녔다거나 더 행복한 삶을 산다거나 사회적 지위를 보장해준다는 근거는 없다. 하지만 지금도 적잖은 돈을 책값으로 날리는 이유는 박경리의 토지를 읽으면서 엉뚱하게도 여성 작가를 도외시한 옛날을 반성하며 부끄러움을 배웠고 조영남의 책을 읽으며 뻔뻔한 솔직함이 부러웠고 마빈 해리스의 작은 인간을 읽으며 편견을 거두는 방법에 더욱 진지할 수 있었다는 매력을 터득했기 때문이다. 무엇보다도 고마운 것은 나이 들어 늙어가더라도 책 읽는 버릇을 갖고 있는 동안에는 경로당 구석에서 햇볕을 쬐고 앉아있더라도 무료한 하루를 보내지 않아도 될 수 있다는 자신감에 있어서인지 늙는 일도 두려움 없이 기다려진다. 한 젊은 선생님의 칭찬과 관심은 언제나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인 것 같은 삶을 살아갈 것이 뻔한 나에게 내 스스로 사고하고 지식을 얻어가는 과정의 재미를 평생 느끼게 해준 것이다. 오랜만에 그 옛날 빛바랜 메모지를 들춰보니 아직도 읽지 못한 책 몇 권이 눈에 띈다. 이번 달은 아무래도 책값이 더 들어갈 것 같다. 저서 자기 경영 노트 중에서.